안녕하세요. 엄마후티비. 오늘 제가 이야기해드릴 이야기는 엄마, 아빠가 되신 분들이라면 모두 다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. 네, 엄마, 아빠가 되면 어쩔 수 없이 리틀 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아기를 낳고부터 약간씩 리틀 꼰대 같은 경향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제가 얘기해 드릴 것은 아기 낳으면 무조건 지겹도록 듣게 되는 말 베스트입니다. 이런 말 아기 낳으신 부모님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들어보셨을 거예요. 사실 이 말이 완전히 틀리진 않아요. 나쁘지도 않고 그렇지만 아주 살짝 기분이 상할 수 있다는 거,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제일 많이 듣는 말. 에휴, 그때가 편하지. 이 말이에요. 아기를 낳았어요. 낳았을 때는 그러죠. 아휴, 뱃속에 있을 때가 제일 편했어. 뒤집죠? 아휴, 그냥 누워있을 때가 편했어. 또 기죠? 아, 뒤집기 할 때가 편했어. 또 다 일어서죠? 아유, 앉아있을 때가 편했어. 기어다닐 때가 편했어. 이러겠죠. 어른들 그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따지면 결혼 안 했을 때가 제일 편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그런 말 진짜 지겹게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. 두 번째, 어른들이 정말 많이 말씀하실 텐데, 아유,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어도 잘만 살았어. 다 낭비야, 낭비. 이런 말 저는 사실 안 들어봤어요. 왜냐면 저는 죄다 물려받아서 쓰고 주워다 쓰고 중고로 쓰고 거의 그랬거든요. 옛날 사람처럼 예를 들어서 아기 욕조를 안 사고 대야에다가 한다든지, 분유 포트 이런 거 안 사고 일반 포트에다 쓴다든지, 젖병 소독기를 안 사고 냄비에 삶는다든지, 아기 침대, 아기 세탁기 하나도 안 사고요. 침대도 있던 침대 쓰고 세탁기도 같이 쓰고 이런 식으로 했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듣는 일은 거의 없었는데, 주변에 육아 아이템들 많이 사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들었을 거예요. 시부모님이나 친정엄마나 다 에휴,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어도 잘 살았어. 뭐 그런 걸 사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세 번째, 아기를 항상 양말을 잘 신기고 나도 양말을 잘 신고 하다가 어느 날 그날만 유독 못 신은 거예요. 근데 애기띠를 메고 나가고 있으면 저 멀리서 달려오죠. 저 멀리서.
모르는 아주머니, 할머니들이 막 달려오죠. 와가지고 어머 애기 발이 이게 뭐야? 어머머머 애기 발이 시퍼렇네 시퍼렇네. 어머어머 애기 감기 걸려. 양말 좀 신고 다녀야지. 이게 뭐야 뭐야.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을 겁니다. 엘리베이터 만나도 어머 애기 춥겠다. 어머 애기 양말 이거 뭐야. 양말 안 신겼어 왜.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이 그런 말을 하십니다. 저도 더워서 양말 신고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. 애들도 되게 더위를 많이 타서 양말 신는 거 되게 싫어해요. 그래서 그런 소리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. 아유, 아유, 산모가 이렇게 양말 안 신고 다니면 나중에 풍 걸려. 뭐 맞는 말이긴 합니다. 맞는 말이긴 한데 모르시는 분이 막 저 멀리서 막 달려오시는 그것까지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는. 그리고 어느 날은 식당에서 밥 먹는데 이제 애기가 겨울 두꺼운 옷을 입고 왔었어요. 사실 그렇게 추운 날은 아니었는데, 근데 이제 남편 옷 이렇게 깔고 눕혀놨는데 이제 서빙 오며 가며 계속 애기 덮어줘, 애기 뭐 해줘, 애기 덮어줘 막 이런 식으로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, 애기들 귀여우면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어른들이 말씀하십니다. 볼 누르지 마. 나중에 살 씹어. 이거 계속 누르면. 그럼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이걸 많이 했나? 나 살 잘 씹는데. 우리 엄마가 이거 하지 말라고 엄청 그러시거든요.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왜 그렇게 많이 씹었을까요? 이번에 다섯 번째. 예를 들어서 애기 앞에서 어머 우리 애기는 살이 너무 쪘어. 살이 안 쪄. 우리 애는 어쩜 이렇게 착한지 몰라요. 뭐 잠투정도 없고 뭐도 없고 칭찬을 하거나 걱정을 하거나, 특히 애 앞에서 칭찬하지 말라고. 왜냐? 칭찬하면 반대로 한다. 삼신할머니가 시기 질투해서 뭐 반대로 애 바꿔버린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. 그리고 확실히 애가 안 그러다가 막 칭찬만 하잖아요. 우리 애는 징징거리지도 않고 너무 좋더라고요. 뭐 이런 얘기하면 그날 갑자기 징징거립니다. 그래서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여섯 번째, 무슨 말을 하느냐. 이렇게 애기 바운서 태우고 보행기 태우고 점퍼로 태우고 쏘서 태우고 이러면 벌써 태우지 마. 허리 다쳐. 허리 무리가. 척추 안 좋아. 네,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유식은 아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. 모유 수유를 하거나 분유만 하거나 하는 애들은 그 격차가 다르거든요. 근데 이제 무조건 어른들은 아유 이유식 빨리 하지 마. 빨리 할 필요 없어. 애 위 안 좋아. 장 안 좋아. 그 다음에 7일을 꼭 지켜라. 7일 동안 밖에 나가면 부정 탄다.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지겹게 들을 수 있는 말, 여러분들 임신, 출산, 육아 중이시라면 이 영상을 보시고 아, 맞아, 맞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은 어떤 말들을 들어보셨나요? 그런 말들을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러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저희 아이가 40일부터 7시간 통잠을 잤던 노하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완전히 통잠을 자기 시작했고요. 그 수면교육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. 다음에 또 영상 봐주시고요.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응?